안녕하세요. 야옹셰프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컴퓨터 책상이 자기 안식처인 듯 배를 보여주며 누워있는 저희 집 묘르신 양코 선생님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시끄러운데 자? 어허,
오늘의 이야기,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편할 수가 있어?
맞습니다. 고양이 영역에 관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안고, 안고,
집사님들이 주거하는 집이 크기가 원룸부터 대형 평수까지 거주하고 계실 텐데요.
이 친구들이다.
넓으면 좋지만 크기와 상관없이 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에 어떻게든 그 공간 안에서 본인들만의 영역을 만들며 지내고 있습니다.
정신이 없지. 안고,
저희 집사라 하는 이유가 집은 집사님들 명의지만 사실 진짜 주인은 야옹님들입니다. 그럼 조금 더 깊게 알아볼까요? 보통 집사님들이 컴퓨터를 하려 하면 보시는 영상처럼 어느샌가 등장하는 우리 야옹님들, 저도 처음엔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블로그나 영상에 나온 내용들을 보면 집사에 대한 집착, 관심받고 싶고 컴퓨터가 따뜻해서 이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요. 처음엔 행동이 앞에 말씀드린 내용 같았는데 지금 보시면 그루밍 하다가 잠도 좀 자고 그리고 영상도 같이 보고 다시 그루밍하고 반복입니다. 이러다 밥도 먹겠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제 생각엔 고양이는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편안한 안식처, 즉 본인의 안전한 영역이 하나 더 생겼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는 편안한 장소를 찾는데 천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고양이가 집사의 침대를 고집한다면 아마 그곳이 가장 편안한 장소일 거예요. 포근한 이불의 감촉이나 푹신한 매트리스, 집사의 냄새 등 집사와 자면 가장 안심이 되고 기분이 좋아서 집사의 곁을 사수할 수 있습니다.
찾아왔어? 야.
하지만 고양이가 같이 자려 하지 않는다고 해서 집사가 불편하거나 싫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너무 서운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잠깐, 고양이가 집사와 같이 잘 때 위치에 따라서 다른 점이 있습니다. 참고해도 좋은 내용이니 내용을 보고 가겠습니다. 저희 냥코 선생님은 항상 집사의 얼굴 근처에서 잠을 잡니다. 여러 위치 중 얼굴 근처에서 자는 고양이들의 심리는 이렇습니다. 대부분 집사와의 유대관계가 깊고 애교가 많은 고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엉덩이를 집사 얼굴에 대고 있거나 얼굴을 향해 잔다면 매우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또는 집사의 목이나 얼굴 위로 올라와서 잔다면 집사를 엄마 고양이라고 생각하거나 애정을 느껴서라고 합니다. 그 외로 발 밑, 다리 사이, 이불 속, 상반신 근처, 배 위, 침대 이외의 장소로 잠자는 고양이의 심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넘어가겠습니다. 고양이에게 빠질 수 없는 필수 용품, 캣타워인데요. 집안에 있는 고양이 영역 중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용품 및 영역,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필수 고양이용품입니다. 집안의 모든 곳이 영역이 될 수 있지만 사람과 마찬가지로 고양이 또한 개인 공간이 필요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개인 서재 같은 곳입니다. 여러 가지 특징과 기능이 있습니다.
높은 곳을 좋아하고 또는 높은 곳을 올라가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고요. 손톱을 손질할 수 있는 스크래처, 고양이가 좋아하는 까끌까끌한 재질로 구성된 고양이 패드가 층층마다 가끔은 몸을 숨기고 싶고 낮잠이 올 때 쾌적한 환경에서 잘 수 있고요. 굳이 사람 사는 환경과 비유하자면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앙꼬, 앙꼬.
아 참, 쓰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다는 말처럼 청소는 말 그대로 집사님들이 청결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야옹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저렇게 위에 올라가서 그루밍도 하고 잠도 자고 가끔 창밖에 구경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편안하게 쓰고 있다는 생각에 집사로서 뿌듯합니다. 오늘 이렇게 컴퓨터 책상, 침대, 캣타워 등 고양이 영역에 대한 몇 가지 의미와 심리, 그리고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누구나 조금만 찾으면 알 수 있는 정보지만 고양이와 직접 생활한 지 십 년 이상 됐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With you, I can be sad with you.